안녕하십니까, 양진식 소장입니다. 라세티 프리미엄입니다. 이천십 년형이고요. 차량을 오늘 매입하고 이 녀석은 바로 말소 예정입니다. 차주분이 말소가 급하시다고 해서 최대한 지금 서두르고 있습니다. 차량은 지금 오전에 바로 매입해서 진행을 합니다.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. 타이어 양호하고요. 십육 인치 휠 타이어네요. 예, 양호합니다. 그 다음에 외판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다. 우측 휀다 쪽이 많이 찌그러져 있고 페인트도 많이 지금 벗겨져 있네요. 우측 범퍼 부분도 그렇고, 네, 뒷문짝 부분도, 뒤 트렁크 범퍼 부분도 아, 지금 외판이 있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차량을 세고, 사고 체크해서 가장 중요한 A pillar 부분 사고 유무 확인하겠습니다. 이 부분 스포트 용접이 살아있는, 살아있으니까 큰 데미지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뒷좌석 C pillar 부분 체크합니다. C 필러도 깨끗하고요. 예, 지금 커팅 확인하고 있습니다. 이번 차량은 커팅이 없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. 트렁크 부분도 예, 양호하네요. 예, 트렁크도 양호하고, 그 다음에 백판넬 사고 확인하겠습니다. 백판넬도 네, 사고 검수 결과 이상이 없습니다. 그 다음에 하부 확인하겠습니다. 차량 하부도 비교적 깨끗한 편입니다. 예. 다음은 중고차, 중고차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, 엔진 부분이죠. 엔진 부분 체크하겠습니다. 엔진 소리 양호하죠. 엔진 큰 이상 없습니다.
엔진 오일에서 남아가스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어, 휠하우스, 양쪽 휠하우스, 그 다음에 본닛, 아, 문제 없고요. 삼박자 아니고, 예, 전판넬 쪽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. 예, 오늘 라세티 프리미어 차량을 한 대 매입했고, 이 녀석은 바로 말소 예정입니다. 그 다음에 실내 내부 확인하겠습니다. 실내 내부는 옵션은 그냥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키로수는 십일만 육천, 예, 양호합니다. 엔진 성능 한번 보시겠습니다. 락이 걸려서 사 이상은 안 올라가네요. 예, 그 다음에 오디오,
그다음에 참석하고
에어컨 문제 없고요. 에어컨 한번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옵션은 기본이라 썬루프, 스마트키, 내비게이션 없고요. 예, 예, 양호합니다. 오늘 라세티 귀한 차량을 하나 한 대를 매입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차량은 바로 바로 말소 예정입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네.